황산성 봉화제가 시작되니 신나게 한번 놀아보자.
놀아보자!
얼씨구! 지화자!
골목길 접어들 때에 내 가슴은 뛰고 있었지. 겉으리 드리워진 너의 창문을 말없이 바라보았지. 우렁우렁 잎들 기우는 사의 말로 푸른 숲이 되고 땅이 되어 메아리로 남는다는 것은 누가 뭐래도.
2024년 황화산성 봉화제 신나게 치면서 풍물 치면서 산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에루와 에루월사 에루와 에루월사 에루와 에루월사 에루와 에루월사 에루와 에루월사.
안녕하세요. 네, 온정가득 논산시민 송년축제에 희망의 봉화를 올려라. 2024 황화산성 봉화제에 오신 시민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온정 가득 논산시민 송년축제 희망의 봉화를 올려라. 2024년 황화산성 봉화제 개회를 선언합니다.
오늘 2024년 이제 끝자락에서 바로 내일의 미래를 여러분과 함께 기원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갖게 돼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바로 이 봉화대에서 변란과 사변이 일어나면 바로 연락의 수단으로 쓰였던 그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거민 논산시장 백성현 감수구 황화산 정기신.
온정가득 논산시민 송년축제에 희망의 봉화를
메둣다리 연가.
김태은. 12월 매듭달은 감사의 달입니다. 고마운 사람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적어보며 감사의 인사를 전하는 달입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정 부끄럼 없기를.
대한민국 논산시민 만세! 군인 이름 아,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온정 가득 논산시민 송년축제 희망의 봉화를 올려라 2024 황화산성 봉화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